이러고 바로 잠을 못 자니까 문제야. 네가 그래서 문제다, 문제야.
All right, Hunter. Ready for one more quest?
네가 그래서 문제. 그러니까 게임할 거라니까. 아, 근데 제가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저도 상관없거든요. 저는 상관없는데 그런 게 좀 있죠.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러고 싶어요. 방송의 시작과 끝 맺음을 좀 예쁘게 하고 싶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도 안 지치고, 그래서 딱 그 순간만큼 재밌게 볼 수 있어요. 물론 나부터 지금 오버하고 있지만 원래 1시까지인데 딱 준비한 시간만큼 딱 해가지고 그러고 싶은데 오케이, 안 됐네. 그러게요. 그때는 그랬는데. 아니. 어! 아! 오케이. 이거 한 대만 더 맞으면 되는데, 아! 한 대가 안 맞아가지고. 아우씨. 큰 거, 큰 거. 어퍼컷 한 대 맞으면은 가는 거야. 그래. 어우, 이걸 못해가지고. 우와! 위험했죠. 자, 이제 낙석을 하나 더 해볼까요? 가만요. 가만요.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실수 같은데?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 잔다! <laughs> 가방 안 채워왔구나. 폭탄이 없네? 그냥 때려야겠다. 나이스! 와, 미간에 꽂혀버렸죠? <laughs> 아재 가시 서요? 안 쓰시네. 정말 많이 패버렸다. <laughs> 자, 나이스. 나이스. 그러게요. 예쁘게 잡겠잖아? 오케이. 오. 아이고. 으아! 으아! 아, 이거, 어떡하죠? 킹자부 형님을 써야 되는데, 태호가 올 거란 말이지. 태호 쓰고 해야 돼. 아, 일로와. 불달님 반갑습니다. 늦은 시간 오래 안 주무시고. 존경스럽다고요? 왜? 언제 안 하셨어요? 헉! 까매졌어. 아, 그냥 일찍이 가자부 쓸걸. 그지? 지금 이거 아무 의미 없는데. 그거는 그냥 넬기가 죽어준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laughs> 넬기가, 아, 됐다, 씨. 그냥 깬 거 해. <laughs> 힘들어가지고.
어우, 야, 위험했어. 근데 왜 태호가 안 와요? 태호가 생각보다 늦다. 아이고, 이럴 거면 그냥 피싱복장 입고 할 거 다 할걸. 맞다. 나이스. 나이스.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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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짜부 형님들 한번 뵙고 가. 가짜부 형님들 뵙고 가. 어디가? 확산 건넨이 폭풍 맞나요? 네, 네. 강사? 제가 헷갈리네요. 맞나? 제가 헷갈려요, 제가. 맞죠? 예. 아이씨. 아. 나이스. 쿵! 따! 아우, 이게 안 맞네. 잠깐만요. 아, 여기서 또 시간, 아, 버리면 안 되는데. 아, 10분 안에 잡고 싶었는데, 못 잡았다. 가야 된다, 이러면. 잉. 잉. 아이디 검색 중님, 그렇게, 몬헌은 그렇게 확인하시면 안 돼요. 어서 봐. 그렇게 확인하시면 안 되고, 그냥 인벤으로 목록을 보시고 본인이 하실 무기를 하시면 돼요.
나이스. 아씨! 왜냐면 이 워낙에 쓰는 무기들이 끝도 없기 때문에 취향도 갈리고. 아, 이거, 아, 오케이. 아, 저거 때문에 죽을 뻔했다. 좋아요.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
You are a true monster hunter.
나이스! 아, 10분 5초. 빠르다. 10분 5초. 별이 5개. 10분 컷으로 치죠. 아, 그래, 나 밥도 집에서 먹고, 캠프에서 먹었는데. 아, 뒷맛이 좀 씁쓸하다. 제가 판단을 좀 더 잘했어야 됐어요. 가자보 후딱 빼고 그랬어야 되는데. 이제 잘 잡네요. 가시를 부수세요, 유에나님. 가시를 부수면 쉽습니다. 가시를 부술 줄 알게 되는 순간부터 쉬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죠, 여러분? 그치, 극한의 짤짤이. 근데 그건 너무 서로 지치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방송을 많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황그래 방송을 자주 보고 많이 보고 거기서 배우고 질문 많이 하고 무기 많이 시키고 그러면은 본인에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해. 2부 없어요.